횡성군이 강원학사와 향토학사 등 지역인재 기숙사에 입사할 신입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횡성군에 연고가 있으면서 춘천에서 대학을 다니는 학생은 누구나 지원할 수 있습니다. 평창군이 운영하고 있는 드림 프로그램에 참가한 전 세계 청소년들이 본격적인 동계 스포츠 훈련에 돌입했습니다. 태어나 처음 접하는 하얀 설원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나눴습니다. 케이티엑스 포항노선 공사가 순조롭게 진행되며 오는 시월이면 시험 운전이 가능해 보입니다. 십이월에 본격 운영한다는 계획입니다. 여수 오동도의 명물인 동백열차가 새 단장을 하고 관광객들을 맞을 준비를 끝냈습니다. 없던 창문을 새로 만들어 겨울에도 운영이 가능해졌습니다. 하남시가 새해를 맞아 주민들과의 대화에 나섰습니다. 관내 열 개 동 모두를 방문해 건의사항을 청취하고 한 해 시정 방향에 대해 토의했습니다. 오산시가 오는 이월 삼일부터 대형 폐가전을 무상으로 수거한다고 밝혔습니다. 폐기물 스티커를 사다 붙여야 하는 번거로움이 없어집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역 균형 발전과 문화 소통에 앞장서고 있는 지자체 뉴스입니다. 그리스의 한 거리에는 특이한 동상이 하나 있습니다. 머리숱이 무성하지만 뒷머리는 대머리고 발에는 날개가 있는 모습인데요. 그 동상 아래에는 이런 글귀가 새겨져 있다고 합니다. 앞머리가 무성한 이유는 사람들이 나를 보았을 때 쉽게 붙잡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고, 뒷머리가 대머리인 이유는 내가 지나가면 사람들이 다시는 붙잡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며, 발에 날개가 달린 이유는 최대한 빨리 사라지기 위함이다. 나의 이름은 기회다. 지금 현재 우리에게 주어진 일이 소중한 기회가 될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주어진 일에 감사하는 마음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각 지역의 소식을 전하는 지자체 뉴스, 오늘 첫 소식 강원도부터 출발합니다. 강원 횡성군은 춘천 지역에서 대학을 다니는 지역 출신 학생들을 위해 강원학사와 향토학사, 국제생활관, 그리고 국제인재양성관 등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새학기를 맞아 각 학사에 입사할 학생들을 이십구일까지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선발 인원은 강원학사는 심사에 따라 약간 명, 향토학사 남녀 각 열 명씩 스무 명, 국제생활관은 남녀 각 다섯 명씩 열 명, 국제인재양성관은 남녀 구별 없이 다섯 명으로 횡성군에 주소를 두고 춘천시 소재 이 년제 이상 대학에 입학 또는 재학 중인 학생이면 누구나 지원 가능합니다.
지원하고자 하는 학생들은 입사지원서, 주민등록 등본, 대학 합격 통지서, 성적 증명서 등을 구비해 군청 자치행정과 교육지원계에 방문 접수할 수 있으며 강원학사의 경우 인재육성재단 홈페이지에서도 원서를 교부받을 수 있습니다. 선발 결과는 강원학사의 경우 이월 십구일 재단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하고 그 외 기숙사는 오는 이월 십이일부터 강원대 홈페이지에서 개별 확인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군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평창군은 눈을 볼 수 없는 나라의 청소년들을 초청해 겨울 스포츠를 체험할 기회를 주는 드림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드림 프로그램 참가자들이 첫날 환영식을 마치고 이튿날부터 본격적인 훈련에 들어갔습니다. 태어나 처음 접하는 스키를 배우며 즐거움을 나눴습니다. 강민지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드림 프로그램의 첫 훈련이 알펜시아 일원에서 펼쳐졌습니다. 사진이나 동영상을 통해서만 눈을 봤다는 참가자들이 대부분이라 낮은 경사에서도 넘어지기 일쑤지만 훈련이 시작된 지 반나절이 채 되지 않아 슬로프 위를 제법 잘 내려옵니다.
눈이 오- 없는 데서 오셨기 때문에 이제 처음 다들 처음이신데 처음 하시는 것 치고는 되게 잘 하시는 편이시고요. 이제 며칠 더 하면은 이제 다 리프트 타고 이제 다른 슬로프도 많이 옮겨 다닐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올해로 십일 회째를 맞은 드림 프로그램에는 총 서른아홉 개국에서 백육십여 명의 참가자들이 참여했습니다. 특히 올해에는 여섯 개국에서 스물두 명의 장애인 참가자들도 함께했습니다. 외발로 스키를 타기도 하고 앉아서 스키를 타기도 하지만 겨울 스포츠를 즐기기에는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참가자들 중 대부분은 태권도와 한류 가수, 드라마를 통해 한국이 익숙한 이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안녕 코리아 안녕. Ni uko menya kugendera kuri kuri harya bazita ngo iki?
지난 이천사 년부터 평창과 강릉 일원에서 펼쳐지고 있는 드림 프로그램에는 그동안 눈이 오지 않는 많은 국가에서 참여하며 동계 스포츠를 배워갔습니다. 그중 마흔여섯 명은 자국 국가대표로 동계올림픽과 동계유소년올림픽, 세계선수권대회에 출전했습니다. 월드컵 대회를 포함하면 백이십여 명이 국제대회에 출전하는 등 지난 십 년간 드림 프로그램을 통해 많은 청소년들이 동계 스포츠의 꿈을 이뤄냈습니다. 드림 프로그램은 참가자들은 물론 함께 참여하는 한국인 자원봉사자들에게도 즐거운 추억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외국인들이랑 이렇게 같이 문화 체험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좋은 기회이고 또 얘네들이 한국 문화와는 조금 다른 부분들을 또 알게 되면서 이제 외국 무- 애들이랑 같이 지내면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은 문화인 것 같고 또 눈이 없는 나라에서 일단 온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눈 체험하고 이제 겨울 스포츠 체험하는 것도 굉장히 어, 즐거운 일인 것 같아요. 네.
드림 프로그램 참가자들은 태어나 처음 밟아본 눈 위에서 스키도 즐기고 봉사자들과 즐거운 추억도 쌓았습니다. 해피 칠백 강민지입니다.
앞으로 오산 시민들은 대형 폐가전 제품을 배출할 때 스티커를 사다 붙여야 하는 번거로움을 덜 것 같습니다. 오산시가 오는 이월 삼일부터 대형 폐가전 무상 방문 수거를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무상수거 대상은 냉장고와 세탁기, 에어컨, 티비 등 열두 개 대형 가전제품으로 크기가 일 미터 이상인 제품인데요. 대형 가전제품을 배출할 경우 소형 가전도 수수료 없이 함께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번 대형 폐가전 무상방문 수거 서비스는 가정이나 사무실 등에서 간편하게 일오구구에 공구공삼 콜센터나 인터넷, 카카오톡을 이용해 배출 예약을 신고하면 전문 수거 전담반이 사전에 약속을 하고 직접 방문해 수거하게 됩니다. 한국전자산업환경협회 주관으로 추진된 이번 대형 폐가전 무상수거 서비스는 폐가전 제품의 문전 배출 수거와 재활용 단계가 원스톱 체계로 처리돼 불법 처리로 인한 환경오염을 예방하는 등 자원 재활용을 통한 자원 순환 시스템을 구축하게 됐습니다.
대화가 많은 가정일수록 가족들의 행복 지수가 높고 잘 통하는 친구일수록 오래도록 함께할 수 있죠. 아마 소통의 힘이 있기에 가능할 겁니다. 하남시가 시민들과 소통하기 위해 관내 열 개 동을 모두 직접 방문했습니다. 주민들의 불편사항과 건의사항을 청취하고 앞으로의 시정 방향에 대해 얘기를 나눴습니다. 조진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하남시는 갑오년 새해를 맞아 십삼 일 천현동을 시작으로 십칠 일까지 오 일간 열 개 동을 순회하며 올해 동정 업무 보고를 받고 주민들의 현장 목소리를 직접 경청하는 이천십사 주민과의 대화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주민과의 대화를 통해 하남시는 이천십사 년의 주요 시정 목표와 삼십육만 자족도시를 향한 야심찬 계획을 시민들에게 알리는 것은 물론 폭넓은 대화를 통한 소통의 창구를 마련했습니다. 직원 격려와 동 업무 보고로 시작된 행사에서는 격식과 의전을 생략하고 화기애애한 분위기에서 이루어졌으며 시정 운영 방향과 주요 사업들의 추진 현황 등을 프레젠테이션을 통해 시민들에게 상세히 설명하고 건의가 예상되는 부분에 담당자가 직접 참석해 시민들에게 성의 있는 답변을 준비하는 등 허심탄회하고 자유로운 대화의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올해 주민과의 대화는 각 동별 현안 사업을 중심으로 특성에 맞는 주제들이 성공적으로 다뤄졌으며 각 동의 주민자치위원, 새마을 지도자, 노인회, 주민 등 다수의 시민들이 참석해 시정 참여에 대한 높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오늘 주민과의 대화 시간에 많이 참석해 주셨는데요. 사실 시장님께서 모든 주민들의 숙원 사업을 들으시고 흔쾌히 대답해 주시는 데서 굉장히 고맙게 생각하고요. 지금처럼만 이렇게 시장님이 잘 열심히 해주시면 참 고맙겠습니다.
한편 하남시는 지난해 주민과의 대화를 통해 접수한 백사십이 건의 건의사항 중 추진 중인 열아홉 건과 여건상 불가능한 서른 건을 제외하고 총 구십삼 건을 처리하며 높은 완료율을 보였습니다. 하남시는 이 주민과의 대화가 폭넓은 대화를 통해 주민들의 건의사항을 시정에 적극 반영하기 위해 마련된 만큼 각 건의사항에 대한 진행 상황을 수시로 주민들에게 알려주는 등 사후 관리에도 소홀히 하지 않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하남뉴스 조진혁입니다.
경기도가 여러 부서에 흩어져 있던 인구정책을 하나로 통합하고 기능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출산율 저하와 고령자 증가에 따라 발생하는 잠재 성장률 감소와 재정 건전성 악화를 방지하기 위해서입니다. 김희아 기자입니다.
경기도가 인구정책에 대한 진단과 방향을 모색하고 새로운 전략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황정은 대변인은 이십이일 오전 경기도청 브리핑룸에서 일자리 창출에 대한 결과와 경기도 인구정책에 관한 전략들을 발표했습니다. 먼저 시간선택제 일자리 창출에 관한 가능성과 과제에 대한 결과를 나누고 경기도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에게 자금을 지원한 네 개 기업의 일자리 창출 성과를 브리핑했습니다. 황 대변인은 인구정책은 경기도에서 가장 많은 관심을 가진 현안이며 미래를 좌우하는 전략으로 보다 적극적인 정책을 펴는 것이 경기도의 의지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가장 큰 문제점으로 꼽은 저출산과 노인 인구의 격차를 좁히기 위해 전 세대를 아우르는 것을 목표로 세웠습니다. 경기도의 인구정책을 진단한 결과 정책의 부재와 평가가 미흡하다고 판단하고 오는 이월부터 인구 관련 정책을 총괄하는 티에프팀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출산을 장려하는 정책, 출산 이후에 건전한 그 육아 정책, 또 청소년 정책, 뭐 여성 정책까지, 노인 정책까지를 총 망라하는 그런 정책을 연구하는, 집중적으로 연구하는 티에프팀 활동을 가동을 하도록 했습니다.
주요 정책으로는 양성평등을 지향하는 사회환경 조성, 제도 개선 등을 통한 고용 패러다임의 전환, 은퇴자와 노인의 주민 강사 양성, 독거노인 공동생활 카네이션 하우스 확대입니다. 지자체 뉴스 김희아입니다.
서울 포항 간 케이티엑스 기반시설 공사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구월 말까지는 노반과 궤도 공사를 마무리 짓고 시월부터는 시운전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십이월에 정식 개통할 예정입니다.
케이티엑스 포항 운행 구간은 국비 일조 이천삼백오십억 원이 투입돼 경주 건천읍에서 신포항 역사까지 복선 전철 삼십육 점 삼 킬로미터로 건설됩니다. 오는 십이월 이 구간이 정식 개통되면 포항에서 서울 간 평균 두 시간 이십 분이 소요될 예정으로 반나절 생활권이 가능해 원활한 물동량 수송은 물론 관광객 증가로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공사 관계자에 따르면 공정이 순조로워 구월 말까지 노반과 궤도 공사를 마무리 짓고 시월부터는 시운전에 들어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포항시립미술관이 이천십사 년 첫 전시를 선보입니다. 영남 지역 구상미술가들의 백년사를 조명해보는 영남의 구상미술전인데요. 지역 작가들의 대표 작품을 포함해서 아쉽게 잊혀지고 조명받지 못한 작가들의 작품도 만나볼 수 있는 전시회입니다. 최현아 아나운서가 다녀왔습니다.
영남의 구상미술전은 영남 지역 현대미술의 꽃을 활짝 피우게 한 근대미술의 일 세대 선각자 열여덟 명의 예술과 업적을 조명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천구백칠십 년대 사이 그 고단한 환경 속에서도 투철한 예술 정신이 발휘된 구십여 점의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치열하게 작품 활동을 한 참여 작가들의 생생한 삶의 흔적을 엿볼 수 있는 자료도 함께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의 백미는 유일하게 지역 출신 종군 화가로 활동했던 손일봉 작가가 한국 전쟁 당시인 천구백오십 년에 그린 형산강 전투와 병사들을 드로잉한 작품들, 그리고 메모식의 일기로 이 작품들과 자료는 국내에서 처음으로 선보이는 것입니다.
영남의 구상미술전은 영남 미술의 어떤 백년을 한눈에 조망해 볼 수 있는데요. 영남 미술의 뿌리 찾기, 이런 어떤 그 전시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지역 문화가 강화되고 강조되는 오늘날에 지역 문화의 어떤 근간을 다룬다는 것은 상당히 의미 있는 일이라고 보는데요. 백년의 미술사를 조망해 봄으로써 우리 영남 미술이 한국 근대 미술에 어떤 기여를 했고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조망할 수 있는 그런 전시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전시 경계와 탈경계전에 참여한 작가들은 모두 사십 대 전후의 젊은 작가들로 천구백구십 년 이후 새롭게 등장한 동시대 미술을 통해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문제들을 그들만의 예술적 언어로 다루고 있습니다. 각각의 독특한 예술적 인식을 통해 동시대 문제의식을 드러내고 새로운 비전 또한 제시하고 있는데요.
다소 익숙치 않은 방식 때문에 관객들은 난감함을 느낄 수도 있지만 그와 동시에 신선한 충격과 새로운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 새해가 밝았고 또 새로운 이제 시대가 시작됐기 때문에 어, 경계와 탈경계라는 어떤 경계전을 통해서 어, 이전 생각과 새로운 생각들의 어떤 충돌, 그런 것들을 좀 어, 보시면 굉장히 좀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계절마다 한 번씩 와보면 이렇게 다양한 문화 체험을 할 수 있도록 어, 이렇게 구성이 참 잘 돼 있고요. 어, 너무 이렇게 경관도 너무 좋고 어, 오늘은 또 이렇게 와보니까 어, 영남 작가들의 향토적인 어떤 예전에 어, 초창기 유화를 그리기 시작한 어, 작가들의 옛 작가들의 어떤 그림들을 보니까 그 또 다른 향수를 느낄 수 있고요. 어, 어, 유화에 <laughs> 벗겨지고 어, 낡은, 낡은 어, 그런 그림들을 보면서 어, 너무나 좋았다는 어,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laughs>
소개해드린 두 개의 전시는 한겨울을 지나 삼월 이십삼일 초봄까지 이어집니다. 찬찬히 전시 즐기시면서 아름다운 계절의 변화도 함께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자, 포항시립미술관이 문을 연 지 어느덧 오 년 차에 접어들었는데요. 연간 이십만 명의 관람객이 이곳을 찾아서 아름다운 미술도 즐기시고 일상의 여유도 찾아가고 계십니다. 시민이 감동하는 작지만 차별화된 세계적인 미술관을 지향하는 포항시립미술관의 앞으로의 오 년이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여수 오동도를 방문하면 지역 명물로 알려져 있는 동백열차가 있죠. 그런데 열차 창이 다 뚫려 있어 겨울이면 매서운 바닷바람을 직접 몸으로 맞아야 했습니다. 여수시는 이런 불편을 없애기 위해 동백열차를 새롭게 제작해 운행에 들어갔습니다.
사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사 개월간의 제작 기간을 거쳐 제작된 동백열차는 동력차와 세 개의 객차로 연결돼 있으며 최대 백사 명까지 탑승이 가능합니다. 새로 선보이는 동백열차는 동백꽃 이미지를 조화롭게 형상화한 디자인과 전면 밀폐형으로 제작돼 추운 겨울이나 우천 등 날씨에 전혀 구애받지 않고 오동도를 관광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전남 여수시로 이전한 해양경찰교육원이 신임경찰 첫 입교식을 갖고 구 개월간의 대장정에 들어갔습니다. 이번 신임경찰은 역대 최다 인원인 사백육십팔 명이 입교했습니다.
여수 해양경찰교육원은 여경 서른한 명 등 제이백이십육 기 신임경찰과정 교육생 사백육십팔 명을 대상으로 입교식을 갖고 직무 수행을 위한 본격적인 훈련에 들어갔습니다. 교육생들은 앞으로 구 개월 동안 기초체력과 기본 소양, 직무 지식과 함정 운용 능력 등의 습득을 위해 강도 높은 훈련을 받게 되며 오는 구월 순경으로 임용됩니다.
이제 관공서도 종이 서류가 아닌 전자서류를 사용하며 스마트해지고 있습니다. 여수시가 디지털 방식의 전자팩스 시스템을 구축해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이에 따라 업무 부담과 시간을 줄일 수 있고 연간 천오백만 원의 예산을 절감하게 됐습니다.
이는 지난해 도입한 온나라 시스템과 아이피티 전화 교환기와 연계한 전자팩스 시스템 환경이 조성됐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불필요한 종이 문서 출력 비용과 팩스 장비 운영 예산이 절감되고 문서 파일을 컴퓨터에서 바로 송수신할 수 있게 됨으로써 업무의 편의성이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 숨바꼭질 시간에는 횡성군 서원면에 위치해 있는 오마이 갤러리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오마이 갤러리는 세계 명화들의 모조품을 전시해 놓은 곳인데요. 피카소와 렘브란트, 마티스 등 미술사의 한 획을 그은 유명 화가들의 작품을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전시된 작품 모두가 모조품이기는 해도 실제와 흡사한 색과 질감을 가지고 있어 명화가 주는 감동을 그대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더구나 작품과 함께 사진 촬영도 가능해서 가족과 나들이 하기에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그럼 오마이 갤러리로 떠나보시죠.
다빈치, 미켈란젤로, 렘브란트, 고흐, 모딜리아니. 르네상스 미술부터 현대미술에 이르기까지 세계적인 명화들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상설 명화전시장 오마이 갤러리. 오마이 갤러리는 예술이란 즐거운 것이란 표어 아래 국내 최초로 원본 데이터를 추출해 작품 표면의 질감까지 완벽하게 구현한 복제화를 전시하고 있는 이색 문화예술 공간입니다. 트릭아트로 단장한 외관에서부터 느껴지는 독특한 발상들은 미술에 대한 선입견을 깨는 재미와 흥미진진함으로 관람객을 맞이하고 있고, 전시관에 입장하는 순간 마치 진짜 같은 거장의 작품들은 우리를 한 번 더 깜짝 놀라게 합니다.
세계 유명 명화를 우리가 감상을 하려고 그러면은 어디 유럽이라든지 그 다음에 미주 지역, 특히 유럽에 많이 나가야죠.
아시지만은 나가기 위해서는 비용도 많이 들고 또 거기에 가서 박물관이나 미술관이나 찾아서 관람을 한다 그래도 그 많은 인파 속에서 떠밀려 가지고 근접해서 미술을 감상하기가 무지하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있는 그림을 똑같이 재현을 해서 우리가 이러한 공기 좋은 곳에다가 미술관을 만들어 가지고 학생들이라든지 모든 시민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을 하면 얼마나 좋을까 해서 이렇게 또 만들게 되었어요.
오마이 갤러리는 달력이나 교과서에나 보던 명화를 기본 테마로 딱딱하고 엄숙한 교육에서 벗어나 쉽고 재미있게 미술에 다가설 수 있도록 조성된 미술 교육 공간으로 단순히 보는 것 위주의 관람 방식에서 벗어나 관람객들은 명화를 만져보거나 함께 사진을 찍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약 삼백여 평의 공장을 개조해 만든 전시관 외부는 트릭아트로 디자인해 재미있는 예술을 구현했고 관람객들은 패러디 트릭아트, 명화 가방 만들기 등의 체험도 함께하며 즐거운 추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원래 평소엔 미술에 관심이 없었는데요. 피아노 치는 소녀를 보니까요, 좀 관심이 있게 생기더라고요.
오마이 갤러리에는 패러디 아트뿐 아니라 예술 작품을 쓰리디 입체로 구현한 렌티큘라 작품들도 전시되고 있어서 명화에 대한 지식, 그리고 시각적 경험뿐 아니라 재미를 통해 예술과 조금 더 친근해지는 기회가 마련돼 있습니다.
야외 공간도 조각품이라든지 조형물이라든지 특히 또 이제 주위의 자연 경관, 아름다운 주위 자연 경관을 더 아름답게 꾸며가지고 실내, 실외 함께 오신 관람객께서 즐겁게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또 특히 전국에 있는 횡성뿐만 아니고 전국의 도처 각지에 있는 우리 관람객들이 거쳐갈 수 있는 그런 횡성의 명소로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평생 한 번도 보기 힘든 이름만으로도 가슴 떨리는 거장들의 작품을 한 번에 만날 수 있는 공간, 오마이 갤러리에서는 기억에 남을 만한 짜릿한 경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올겨울 방학을 맞이한 아이들과 함께 오마이 갤러리에서 재미있는 미술도 배우고 즐거운 추억도 만들어 보는 것 어떨까요?
축제 한마당에 참여하시면서 풍성한 설을 맞아보시기 바랍니다. 일월 삼십일일부터 이월 이일까지 대전에서는 엑스포 과학공원 설날 큰잔치가 개최됩니다. 대전 엑스포 과학공원 정문 일대에서 개최되는 이번 축제는 도란왕의 남자 외줄타기 공연과 무형문화재 송덕수 선생의 신명나는 길놀이 퍼레이드, 떡 맺히고 고물 묻히기 등 다양한 공연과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카이로드 으능정이 거리에서는 즐거운 명절 말처럼 힘차게 달리자를 주제로 다채로운 행사가 열리는데요. 삐에로 공연과 키다리 아저씨 등 다양한 퍼포먼스 프로그램을 즐길 수 있습니다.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렸을 적 휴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눈을 비비면서 만화를 보던 추억 다들 있으실 텐데요. 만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반가운 소식입니다. 제백이십이 회 서울 코믹월드가 이월 팔일부터 구일까지 서울 무역전시장 세택에서 열립니다. 동아리 판매전을 통해 아마추어 만화 작가들이 직접 창작한 창작품을 전시 및 판매하고 만화 캐릭터로 분장하는 코스프레와 만화 주제가를 부르는 만화 노래자랑이 펼쳐집니다. 그리고 만화가나 성우를 만날 수 있는 특별 이벤트도 진행이 되는데요. 창작의 즐거움을 나누고 만화에 대한 열정이 가득한 특별한 축제에 함께 참여해 보시죠. 한 해에 복을 받을 수 있다는 뜻에서 설날에 벽에 걸어두는 이것, 무엇일까요? 바로 복조리입니다. 원래 조리는 쌀을 이는 도구인데요. 복을 많이 받아들이라는 의미로 복조리라고 부르게 됐다고 합니다. 그 해의 복을 쌀알과 같이 조리로 이뤄서 취한다는 믿음에서 생겨난 풍속인데요. 설날에 조리를 일 년 동안 사용할 개수만큼 사서 방 한쪽 구석이나 대청 한 귀퉁이에 걸어놓고 하나씩 사용하면 일 년 동안 복이 많이 들어온다는 민간신앙도 있다고 합니다. 이번 설에는 복조리 한번 대문에 걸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저희 지방자치티비도 항상 여러분께 복을 드리는 마음으로 방송에 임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지자체 뉴스 오늘 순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